대님, 군에서 사람이었습니다.
사람? 어디서 오셨소?
김정은 장군께서 보내서 왔습니다.
김정은 장군?
예.
아니, 그런데
김두한 씨는 지금 군사훈련을 받고 합니다.
뭐래? 아니, 이게 무슨... 잠깐! 김정은 시발 1급 4달러로 합시다.
어떻게 1달러 임금을 4배?
4달러.
너 정말 $4.
4달러! 오케이.
조심하라고 김두한 씨. 나는 여기 계엄사령.
자, 들으셨습니까? 임금을 4배로 올리기로 했습니다.
넌 한번 언젠가 혼이 날 것이다.
병신. 됐다. 어떻게 하지? 전 군인은 못합니다.
그래도 가야 합니다.
안 된다고 했잖아.
장군님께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못하시겠다면 끌려 나가야만 합니다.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이게 뭔가? 움직였어요. 뭐라고요? <laughs> 이런. 지금 날 협박하는 거요. <laughs> 그럼 이런 님이 시험 군대 가야죠. 어서 찍어.
All right.
정말 힘들어.
다음 사수 비치로 사수 실탄 장철
무슨 얘기인지 하나도 모르겠다.
준비 사수부터
애랑 모르겠다.
972번 사병 김두한은 새끼야 미쳤나 너 없던
시발 됐다.
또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너 이리 나와. 엎드려 뻗쳐 이 새끼야!
이런 님이 시험.
김두한은 다시 비치로
벌레 같은 놈.
준비 사수부터 사격 여시 김두한은 표적 직회수 대박.
그렇지. 왜 그러냐 임마. 구멍이 하나 안 보입니다. 그거 참 이상하네. 쌍두하니.
아, 그럴 리가 있습니까?
아, 8발 분명히 다 쐈는데. 아니 도대체 무슨 소리야? 이리 가져와봐. 빨리 와, 빨리 와. 아니 이거 이럴 수가 이거.
시발 김두한 총알로 쏘는 새끼라 한 다시 없던.
너 오늘 한번 죽어봐라 이 새끼.
아니, 잠깐.
나와서 안 엎드려. 야, 이 새끼 굴려.
죄송합니다, 선생님.
실력 정말 형편없구만 기래.
여기가 어디요?
아, 병원이요.
뭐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아, 잘 알려줄 수가 있어요.
왜 이러시오 도대체? 내가 무슨 죄를 졌다고?
도대체 왜 이래?
그 잘 알지도 못하는 사람 찾아오고 원래 그 일하는 사람들 다 그럽니까?
병원 병원 수
이보시오, 이보시오, 의사 양반.
당신들
안 좋아해요.
1972년 11월 21일 김두한은 오랜 지병이었던 고고여 새끼라 한 그만큼 내 병이
여보세요. 아, what's the matter? 했어. 다 했다고. 어쩔 셈이야? 예, 예, 오케이.
휴게 노다.